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정말 많은 것을 해왔거든요. 후랑이랑은 쿵짝도 잘 맞고 말도 곧잘해서 컨트롤이 쉬우니까. 근데 유리는 그것에 비하면 단둘이 붙어있었던 시간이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유리랑도 데이트를 하려고 더 나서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체첸에 놀러간 것도 그런 것 때문이에요. 성격이 별나고 고집만 센 줄 알았는데 유리도 관찰하면 할수록 옆에서 지켜볼수록 원하는 게 다르고 취향이 다를 뿐 순하고 설득도 되는 착한 아이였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립니다. 유리 특집 데이트편, 양평에서의 일상도 몇 가닥 보여드리려고요. 그럼 브이로그 시작!
이, 이.
루피?
아니에요.
그러면은 뽀로로?
아니에요.
해파리?
아니에요.
그러면
우피.
커피?
우피.
우피? 루피?
응.
루피?
아니에요.
그러면은 똥?
아니에요.
똥 아니야? 그러면 블리피? 블리피 모비 그거?
똥.
똥 보여줘?
응.
네.
네.
유리가 먼저 보고 싶다 했으니까 똥 먼저 보고 블리피 모비 보자.
똥이야! 찾아보려고. 이거 뭐야, 뭐야? 음, 똥. 도둑 찾아보자. 이거 안, 이거 안 되면 배터리 안 되잖아. 도둑으로 해보자.
눌러봐, 대나. 노래 나오나 눌러봐.
도둑이 어딨어?
도둑이 뭐야? <clears throat> 도둑! 도둑!
네.
경찰 여기 있나? 집에, 경찰은 집에 있나? 여기 있다. 이거 경찰이잖아. 도둑이야!
아, 저 뭐야, 뭐야?
알려줘, 호야.
아니, 이건 구급.
우와! 그 퍼서 어디다 둘 거야? 야! 멋진데?
이, 삼, 사, 오, 이, 사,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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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오! 잘하는데?
외길이라 캠핑
밑에서부터 생기네.
훨씬 더. 아마 이제 여기 지나가려면 덕미 지나갈 차례.
꽃이 피면 되게 예쁘거든? 어디 있어? 심었다는 게 어떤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저걸 이렇게 돌려야 물이 나오나.
기울은 거? 어. <laughs> 풀인 줄 알고 엄마가 뽑았어.
그거 엄마 물 쓰려고 갖고 온 거야. 이거 봐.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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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에 뜨거워.
와.
아! 저리 가, 저리 가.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응, 응,
얘들아, 비켜. 엄마 할 거야. 비켜봐. 엄마 좀 해보게 비켜봐.
너무 많아, 지혜야.
왜 이렇게 물을 많이 갖고 갔어?
그거 저, 그, 조금만 해도 돼.
깨끗만 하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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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여기다 해, 여기다 뿌려.
뿌려. 바닥에 뿌려. 잔디에, 잔디에 물 줘.
잔디, 잔디 물도 줘.
엄마 이제 쓸게.
응.
엄마 거야. 엄마 지금 하려고 온 거야.
아니, 내 거야.
그래.
아, 엄마 좀 하자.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한 번만 줘봐. 엄마 한 번만 뿌려보게.
응.
아, 너 계속해. 엄마 한 번만 쓸게. 잠깐만.
한 번만 줘, 엄마.
아니, 안 줄 거야.
어?
저리 가, 그럼. 엄마 나 저 바구니에 한 컵만 줘. 바구니 한 컵만.
응.
아니야, 여기, 여기 옮겨. 문 닫을 수 있게 돼.
어, 씩씩 뿌리려고요, 여기.
해봐요. 와. 근데 나도 구경할래요. 나도 빌려갈래요. 나도 빌려갈래요. 엄마, 나도 빌려갈래요. 엄마, 나도 빌려갈래요.
안 돼요.
물 어딨어, 물?
여기 물을 샥 뿌리는 거야, 사우나에다.
근데 물 어딨어, 이거?
손, 손 조심해. 손 조심.
아, 누워도, 누워있을 수도 있겠네.
손, 혼자서는.
음, 혼자서는. 척척이가 어떻게 한다고?
저기가 나 구경하는 곳이라고.
척척이가 후야를 구경해?
네.
후가 여기 쏙 들어와서?
네.
그렇구나.
이게 너무 두꺼우니까.
아니, 아니.
야, 옷 젖었어. 신발도 다 젖어. 하지 마.
아니야.
우와, 뚝뚝 떨어지네, 물이. 와우!
와우!
<laughs> 어? 포효를 해? 어? 아, 너무 멀어, 거기는. 멀잖아. 오씨, 대단한데?
와우! 맘마, 음, 야야, 야야,
도토리? 여기 있어? 아야한 게?
응,
다람쥐가 <gasps> 깜짝 놀라네.
야야,
음, 다람쥐가 앙 물었어요?
야야,
야야 했어요?
응,
왜 그랬지? 이제 괜찮아?
응.
음. 떼구르르르르, 떼구르르르.
뭐야, 뭐야? 이는 뭐, 이니, 매울, 별, 별.
이거 뭐야? 이 벌, 벌이에요. 맞아, 벌! 맞아. <laughs> 잘하네.
야.
엄마 내려갈게. 엄마 얼른 내려갈게. 유라! 엄마 어딨어? 위에 봐. 짹짹 위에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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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laughs> 안녕.
내려와. 위험해.
아, <laughs> 유리 어리둥절한 거 봐.
내려와.
<laughs> 어리둥절해. 밥때가 되면 배고프지 원래.
어, 저기 달, 달 왜 있지?
달은 달은 원래 떠있지.
달은 왜?
어, 뭐야 저기 비행기. 보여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왜 나여가?
뭘?
무슨 비행기야?
무슨 비행기야?
모르겠어.
엄마도 모르겠어.
뭐지?
<laughs>
무슨 비행기야? 저거 무슨 비행기야?
몰라, 대한항공인가?
음.
<laughs>
아이양 손톱 같아 이게.
야, 손톱 같아?
이 자르면 달 같고.
손톱 자르면 달 같은 거구나?
어, 내가 저거 손톱 자른 건데.
그래?
어.
자른 거야? 후야가 손톱 자른 게 저기 위에 올라갔어?
내가 손톱 자른 거 왜 올라갔지?
어, 왜 올라갔지? 손톱아 왜 올라갔니?
손톱아, 왜 올라갔지?
올라가서 반짝거리면 사람들이 무서워하지 않으니까.
응? 가볼까?
저기는, 저기는 위험해.
가볼까?
높, 너무 높아서.
어? 가볼까? 가볼까?
음, 맛있어? 응. 빼서 여기다 놓는다.
아빠, 아빠, 응?
여기다 놓는 냠.
응. 시 어디 있어요?
먹어. 왜 가만히 있어.
그럼 카트가 두 개 있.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늘은 빌라드지디 청담 결혼식에 드디어 수연스가 결혼을 하거든요. 박수 박수 짝짝꿍. 오늘 메이크업도 조금 약간 어른스럽게 해보려고 했는데 머리 뽕도 안 들어가가지고 조금 아쉽지만 유리랑 같이 갈 거예요. 유리 안녕.
타타탐, 타탐, 응,
다시 켜줘? 넘버블럭스 켜줘? 그러면 켜주세요 해야 돼.
타체요.
네, 방금 이걸 틀고 있었거든요. 아, 출발하겠습니다. 가는 길이 한 한 시간 걸려가지고 애를 잘 어르고 달래면서 가야 돼요.
마음껏 즐기라고.
장난감도 챙겨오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깜빡한 것 같아요. 이럴 수가. 어디 보자.
뭐 찾으시는 거 있으면.
뭐 애기 주스 같은 거 혹시.
아, 애들 거요. 오렌지 망고.
어, 있다 있다 있다.
네.
어, 뽀로로 찾고 있었거든요.
뽀로로 있고.
뽀로로.
네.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가지고.
예.
안녕히 계세요. 응, 사왔어. <laughs> 응. 딱 좋다. 시간 딱 괜찮다. 좋다. 가겠습니다. 짠! 뿌이! 뿌이 해봐요라, 뿌이! 아이씨. 가자! <gasps> 공주님이다, 공주님! 공주님이잖아. 안녕, 축하해. 아, 도련님인데, 어? 도련님인데. 좀 일찍 오게 돼가지고 다행히. 그리고 여기가 제가 원재 오빠 결혼식 때 왔던 곳이어가지고 좀 익숙하네요. 자리도 미리 친구가 잡아놔가지고 이렇게 앞자리에. 와우. 유리 신나. Oh yeah. Oh yeah 한번 해줘. Oh yeah.
우재.
<laughs> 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오늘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리랑 데이트하는 거예요.
교체해 주시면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짜자자잔. 유리도 저기 봐, 카메라 봐. 저 카메라 봐, 카메라. 저거 봐, 뿌이 해줘, 뿌이, 뿌이. 안 해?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아, 우와. 안녕.
아, 아.
뭐야? 잘 나와, 잘 나와.
이거 잘 보이시나요? 나오고 싶으신 게 어떻게 상관없으신가요? 예, 예, 예.
어디 나오는 거야? 어디 나오면서 언니 유튜브에 나오겠지.
유튜브에 예.
안 나올 수도 있고.
어, 안 나올 수도 있고, 맞아, 안 나올 수도 있고. <laughs>
아니 근데 있는지도 몰랐어.
어, 어, 그냥 자연스럽게.
되게
아유, 수연이 결혼을 하네.
유라, 물 좀 먹어. 아들, 물 먹어.
아?
짜. 너네 그 야 많이 키우지 않았냐 그래도? 많이 키웠어? 어, 사람이야. 유리 멋있어.
아.
아, 유라 옆에 삼촌이야, 삼촌. 와우 삼촌 같은 삼촌이야.
무서워하는. 무서워하는 거야.
낯가린대. 낯가리는 거예요. 초반에 사람 눈을 잘 못 마주쳐.
뒤에서 보니까 볼이 나와 있어가지고.
응, 볼이. 왜? 어, 왜? 왜 유리 왜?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입에 넣으면 안 돼. 아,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공연하는 거야, 공연. 아니 뭐 이제 핑크퐁 같은 공연하는 거야. 어디서 말하는?
네, 오늘 정말 소중한 분들께서 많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어, 박수 치는 거야? 어. 어.
어, 제가 양가 부모님을 좀 대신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하객분들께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대신 좀 전...
이거 봐, 여기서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여기 아저씨 얘기하네? 여기 아저씨 얘기하네?
네, 오늘은 특별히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옳지, 옳지, 옳지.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의 특별한 걸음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하객분들께서는 뒤쪽을 주목해 주십시오.
신부 박슬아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멋진 박병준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지금처럼 늘 존경하고 사랑하며 항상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부끄러워.
오늘 저희의 결혼을 축복해 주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늘 저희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여러분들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 일 신랑 박병준 신부 박수.
유월 칠일 신랑 박병준 신부 박수연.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잘해, 유리. 아우, 잘해. 아이고, 잘해. 맞아, 맞아. 그렇게 박수 쳐주는 거야. 맞아.
이어서 다음 순서는 예물 교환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나오는지 알려주는 거야. 메뉴가 뭔지, 뭐 먹는지 알려주는 거야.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의 이 설레고 따뜻한 마음을 기억하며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주길 바랍니다.
야. 네. 아, 오이.
아래에서 각종 그림, 편지, 풍선으로 온통 벽면을 이쁘게 장식해준 이벤트가
오이.
유리 나와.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어.
유독 정이 많고 사랑이 많은 수연아, 이제 너는
음. 어. 야.
사돈 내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에이.
제 아들도
에.
안 되지롱.
사돈댁의 귀한 딸을 소중히 여기고
아저씨.
안 되지롱.
좋은 남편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앞으로 두 가정은
나비?
아버님 일어나서 네, 사위 왔습니다.
네.
꼭 좀 안아주시고 따님분도 꼭 좀 안아주시고 네.
나비야, 나비야.
부모님께서
아빠.
아빠 그려달라고?
준비는 준비 착석해주시고 신랑 신부는 천천히 신랑 측
어. 오빠.
아빠 어떻게 그리지?
부모님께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어떻게 생겼지?
네, 어느덧 신랑 신부가 부모님 앞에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웃고 있지?
유지, 유지.
마찬가지로 두 사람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마음으로 인사를 하는
아빠 두 개 그려줘? 아빠 두 개?
엄마.
순서입니다.
엄마?
네.
신랑 신부는 사회자의 구역에 맞춰 인사하겠습니다.
엄마는 머리가 이렇게 길고.
신랑 신부.
엄마.
야야야. 뭐야?
먹을 수 있겠어요, 그거?
아, 뭐야?
먹어볼까요?
아, 뭐야?
어, 이거 유리 먹을 수 있나 한번 보자. 먹어볼까요?
아, 뭐야?
이거? 연어 같은데, 고기 같은데, 참치? 음. 유리는 다 잘 먹으니까 먹을 수 있지?
맞아, 맞아.
아작아작 그래.
오빠,
수박 같아? 생선, 물고기. 먹어봐, 단호박.
아빠,
단호박. 어때?
아,
안 먹어? 아니야? 아오, 아니야, 아니야? 빵 찍어 먹을래? 이렇게 톡? 톡 찍어서.
저,
아.
누구야?
연어 두 개.
어디지?
아이를 키우면
어디지?
이거 너무 새건데? 먹어봐.
애기한테는 아직 이른 땡인가?
아. 다들 여행 가는 거야? 여행 계획이 세워져 있는 거야? 아, 나도 하나 잡았어. 어디 가? 칠월에 발리. 발리가? 발리 좋지. 애기들 다 낳지? 아니, 다 놓고 가. 그 리조트를 이제 정해야 되는 거야. 어디 추천 좀 해줘. 간데 있으면은.
난 아야나 리조트 갔는데
진짜 그게 위치가 어디 있는 거야? 순식간에 까먹었으니까 문자 한 번만 보내줘. <laughs> 어디였는지. 나 그 단어는 기억을 잘 못해 이제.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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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밖에 안 돼. 너 왜 그래? 왜 유리 왜? 뭐 해줄까? 고기 먹고 싶어요? 고기 이제 나와요.
왜 울어? 유리 왜 울어? 고기 줄 거야, 고기 줄 거야. 접시를 바꾸려고 그러는 거야, 접시를. 접시를 바꾸려고 그러는 거야.
어, 또 더 좋은 거 온대.
새 거 올 거야. 응, 새 거 나와. 또 나와.
인생이란.
자기 거 가져갔다고. 또 나와, 또 나와.
엄마도 오늘 그 얘기하더라.
이게 뭐야? 아우. 어때? 맛있지?
언니 그러면 첫째가 몇 살이야 지금?
만 세 살이 다음 달에 돼.
만 세 살?
다음 달에 만 세 살이야.
대박이다.
너 졸리냐? 아니, 근데 지금 시간이. 이거 뭐야, 유라? 헉, 아이스크림이다.
우제.
네?
와우.
유리가 자르는 거 좋아해서 자르는 거 기다리고 있었어. 이거 봐. 헉, 또 할까?
아빠.
와, 아빠 칼. 아빠 칼 해봐. 아빠 칼 해봐.
아빠.
옳지.
아, 언니 결혼한 거 진짜 옛날이다. 벌써 십 년 되지 않았어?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벌써 그렇게 됐다고? <laughs>
이 년은 되지 않았어? 칠 년?
이천십팔 년에 했으니까.
칠, 팔 년.
그러네.
대박이다. 언니가 제일 먼저 했잖아.
축하해! 수연아, 옷 진짜 예뻐. 이거 진짜 예쁘다. 잘 살아. <laughs> 넌 일어날 거야, 이제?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손으로 만지는 거 아니야.
나 여기다 싸줘.
아, 뭐.
유라, 이거 먹어봐. 할아버지 구운 거 먹어봐. 냠.
응?
유리는 뭐 하고 있나? 유리 없어졌는데? 유라, 일로 와야지. 응? 엄마랑 할머니, 할아버지 맘마 먹잖아. 하나, 둘, 점프, 점프.
요거 피면 되게 이쁠 것 같지 않냐, 요거? 어떻게 멍, 꽁몽이가 저렇게 생기냐? 어? 잡았어?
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또 여포가 돼가지고.
어, 잘했어. 아유, 덥고.